출퇴근으로 자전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나 취미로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요즘 많은 분들이 자전거를 타는 만큼 버려지는 자전거도 많아져서 참 안타까워요. 오늘은 업사이클링 브랜드 세컨드비와 함께 자전거로 사물의 시간과 흔적을 그리는 업사이클링 소품을 만들 겁니다. 업사이클링이 뭔지 잘 모르겠다고요? 버려진 물건을 다시 사용하는 것을 두고 우리는 재활용이라고 부릅니다. 다 쓴 페트병을 가정용 물병이나 쌀통으로 쓰거나 폐지를 수거해 재생지를 만드는 일, 우유팩을 깨끗이 씻어 작은 화분이나 필통으로 삼는 일 등을 말하죠. 하지만 매일 쏟아지는 폐기물에 여전히 전 세계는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. 2010년 전후로 우리 삶 곳곳에 파고들게 된 지속 가능한 디자인. 업사이클링은 지속 가능한 디자인의 일부가 될 수 있는데요. 쓰레기를 원료의 형태로 되돌리는 공정 없이 더 가치 있는 새로운 것을 만듦으로써 친환경의 의미를 되새기는 새 활용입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먼저 오늘 제작에 쓸 부품인 스프라켓을 준비합니다. 지저분한 부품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빈틈없이 닦아줘야 합니다. 귀찮을 수도 있지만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내 피땀 눈물로 갈고 닦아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전 지금 흘리기 싫어서 미리 씻어왔습니다. 조명에서 가장 중요한 전구, 전선의 스위치를 스프라켓 사이에 알맞은 방향으로 조립해줍니다.
마지막으로 나만의 커스터마이징을 해줍니다. 굳이 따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예술은 자유니까요. 이제 물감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기만 하면 벌써 업사이클링 조명 하나가 완성됐습니다. 다음은 시계를 만들어 줄 겁니다. 이번에는 분해해온 크랭크 부품을 준비합니다. 원하는 스타일의 형태로 다듬어 볼 건데요. 저는 편집의 힘을 써서 다듬어진 걸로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얍! 처음에 만든 조명처럼 부품들을 깨끗이 닦아준 후 커스터마이징을 합니다.
마지막인 시계 무브먼트를 조립합니다. 부품이 잘 끼워졌나 보고 시간이 정확히 표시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문제없이 잘 움직이네요. 이렇게 해서 업사이클링 시계까지 모두 완성입니다. 지속 가능성이 소비자의 우선 가치가 되면서 이제 재활용을 넘어선 새활용이 낯설지 않게 되었습니다. 어쩐지 이 업사이클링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는 아나바다 캠페인과 닮지 않았나요? 이제 업사이클링도 우리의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하나의 문화가 되었는데요. 국내에도 현재 약 100여 개의 새활용 브랜드가 열심히 성장 중입니다. 버려진 자동차 부품, 폐우산, 커피 찌꺼기, 폐화장품 등 그 시도는 무궁무진하죠. 오늘의 작은 실천이 바꿀 내일의 환경들. 무엇을 지속 가능하게 할 것인가에 대해 추가적인 자원 낭비를 막는 폐기물 자원 순환에 대해 함께 고민하게 된 시간이었길 바랍니다.